야, 롤 재밌다!
아, 재밌으세요 형님? 아, 그거면 됐습니다. 아니, 희철이 형 게임 요즘 하시더라고. <laughs> 희철이 형한테는 언제나 또 내가 충성이지. 아, 아 릴카님이 그 릴카님 맞아? 그 에이에프케이 광고하시는 릴카님 맞나? 나 그 광고 정말 많이 봤는데. 아예 안녕하세요. 아, 형님
형님.
아, 야.
안녕하세요. 예.
충성!
충성!
헐, 진짜 클템이에요?
아, 릴카님도 안녕하세요. 충성!
와, 저 진짜 프로스트 직관 다니던 팬인데, 와. 아, 반갑습니다. top은 안 오셔도 돼요.
야, 아, 드디어 행복론 한다.
죄송합니다.
아, 좋다.
죄송합니다.
야, 형 릴카랑 bottom 갔다가 형 멘탈 터졌다.
예, 그 저랑 만송이가 손잡고 bottom 위주로 풀겠습니다.
아, 야.
<laughs> 형님.
top은 그냥 버리세요.
형님 일단, 일단, 일단 미드는 혼자 할 겁니다.
네.
형님. 저 친구 좀
top은 없, top은 없는 라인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top 없어요, 없어요.
네.
top 없어요. 네. 전 생략해도 됩니다. 네.
네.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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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아, 나 이거
bottom 위주로.
행복버스 출발.
필살기, 이 좋은 각에서 또 필살기 한번 꺼내야겠네요.
설마 불 꺼줄래?
네.
음, 아니야. 그건 너무 식상해.
아.
<laughs>
폭탄 한번 꺼내야지 또.
야, 그래야.
예.
너무 빡세게 하면 상대 긴장하니까 유쾌하고 즐겁게 승리해보자.
아이, 그렇죠 형님. 제가 또 적당한 온도로 세팅해서 딱 게임 해, 하겠습니다.
아, 재미, 아,
너무 너무 맞아. 이렇게 너무 압살하지도 너무 그렇다고 이렇게 발리지도 않는 그 적당한 온도.
그렇지.
예.
재미 세팅.
형 너무 처맞아가지고
음.
그럼 형님 저 친구한테 말할까요? 좀 마라. 살살 살살해.
양상민문생님 십팔. 정글의 전설 기대하겠습니다.
여유 있게 가보자. 아, 우리 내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현우.
아이고 형님, 제가 또 형님, 제가 제가 형님을 더 사랑합니다.
네.
나 진짜 나 우리 클템이 방송 보면서 우리 클템이 드립 나 방송에서 은근슬쩍 써먹잖아.
아야, 이거 아이 형님, 아이 또,
아이, 나 진짜 너무 좋아.
아이 형님, 아이,
아,
티모헌터님 오십.
나 이렇게 선을 지키는 사람 너무 좋아해.
이 남자 이런 모습 처음이야.
아이 형님, 제가 제가 형님, 제가 죽을 때까지 모시겠습니다 형님.
키키키키 우주대스타에게 형님하는 모습 화옥입니다.
외모는 제가 형인데 뭐 익숙합니다 원래.
우와. 음. 아, 그거 잘 봤어요. 동부의 세계.
네, 아이고 우리 리카님도 아이 고맙습니다.
아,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예, 아이 그 진짜 이거 아이 아닙니다.
아, 연기 너무 잘하세요.
우리 미드에 있는 애송이는 그 디코 안 들어온다 그랬지 아까
아,
네.
만송아.
네.
애송이.
그래서 저 친구 그 쪼마리입니다.
<laughs> 아 그래, 그
쪼마리 형님.
아, 음.
뭐 애송이 알아서 하겠네 그러면.
네네.
여기서 또 이거 해줘야 돼 이거 이런 각에서는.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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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이다.
<gasps>
네, 이거 좋죠 리카님 좋아하시죠?
와, 아, 그럼요. 좋아하죠. 옛날 생각나요.
아, 아무무.
제가 또 아유 또.
제가 그거 직관도 갔었어요. 그거, 그 트런들.
뭐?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야, 만송아, 아군 보면서 가라.
아 어 어 죄 죄송합니다.
뭐하냐. 그 혼자 가봤자 뭐해 그거를.
아,
죄송 죄송합니다.
정신 차리자.
만식장.
네 죄송합니다.
어.
원래 이렇게 매운맛이셨나? 아, 맞지.
아이, 그 만송이는 좀 세게 다뤄야 돼요.
그 네.
예.
죄송합니다.
아, 맞.
응.
원래 멸망전 같은 팀이라.
와, 그래.
네.
bottom은 역시 서포 싸움이었어.
응.
아니, 아까는 다이아 애들 막 만나고 그랬던 거예요, 형님.
<laughs> 제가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아이, 형님, 근데 탑 어떡하지?
아, 내가 그렇게 마음 편히 견제를 할 수 있다니.
망했는데? 아, 씨에스를 안 먹어야지. 기다리자. 난 망했다. 아, 지금 릴리아가 왔어요?
왔습니다 형님.
어?
야, 뭐야 이거.
형님 플래시에서 플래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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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케이 나이스 형님.
무조건 네가 죽어. 그래, 잘했어.
제가 죽었습니다 형님.
야, 저 고라니 새끼는 뭐야 저거.
근데
<laughs> 저 신캐인데 신캐.
저거 예,
<laughs>
글쎄요.
릴리아라고 그냥 빠른 쓰레기입니다.
야, 무슨 씨 헤카림 짝 헤카림 짝퉁이야 뭐야 저거.
잠깐만, 집 갔다 와도 되겠다.
그렇죠.
또 제가 만났던 릴리아 중에 괜찮은 릴리아 없었는데 릴리아 괜찮나요?
이야.
슬슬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형님.
오.
역시.
뭐야, 이 렙 차이 나는데 별로 안 세잖아, 쟤 럼블. 뭐야?
<laughs>
야, 역시 우리 아무무. 잠깐 집 갔다 와야겠다 나. 아, 괜히 애...
티모헌터님 십.
아니 이거 아니 한 번 더 드시고 갔다 오시죠.
맛있다. Yummy.
아, 근데
おいし い
될 것 같아요.
열나 애매하다.
delicious. 음.
와우, 솔킬.
와우
개쩔었다.
뭐야?
와.
와우.
날랐다. 후.
미쳤네. 야.
뭐야?
남자의 챔프지.
음. 릴리베어 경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와, 이거 뭐 빵빵. 근데 이거 이것도 너무 쉽게 가면 또 안 되는데.
아, 이 녀석.
앵두보단 짜두님 이백.
야, M이 없어, 나 M이 없어.
다들 난이도. 예.
아니요, 저 어렵습니다.
음.
예.
씨에스를 못 먹었거든요.
예.
전혀.
다녀오시죠 형님.
이 게임 목표는 희철이 형 pentakill입니다.
네.
네. 음. 아, 진짜 선, 선 넘었다, 쟤.
뭐야?
야, 릴카 뭐냐? 나랑 할 때는 개싸더니.
아니, 형님 옆에 가면 잘 안
형님 어제도 그랬습니다. 형님 어제 어제도 형님 어제도 그랬습니다 형님.
응?
개싸돈이라뇨. <laughs> 에이, 근데 저 씨에스 엄청 못 먹게 하네. 아, 저 씨에스 난
네 타시죠 형님.
와, 아우.
기다려야
야, 비행기를 탄 기분이구만.
음.
아 좋습니다 형님.
좋아.
음.
릴카님 씨에스는 일부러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가까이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얘가
아, 괜찮아요.
근데 솔킬을
나 괴롭.
예, 예.
솔킬을 어떻게 딴 거야 그러면?
솔직히 이번에 못 딸걸? 어, 뭐야. 근데 생각보다 약한데 옆에 가면 내가 자꾸 맞아가지고.
예. 희철이 형 또 드래곤 좋아하십니까?
내가 너무.
아, 그럼 그럼.
아, 이건 졌다!
예.
이건 졌다! 이건 졌어요!
근데 저, 저 조진 것 같습니다.
형님.
미니언 아프다. 잠시만.
근데 말이에요!
가고 있습니다. 어.
전 곱게 안 가요.
쟨 마법댐인가?
아, 아깝다.
아닌가?
거리가 안 닿았어.
릴리아요?
럼블 마법댐
아,
뭐야 이 친구
에이피인가
럼블이요?
뭐야. 와 와 와
에이디인가?
럼블 에이피입니다.
와우.
에이피예요?
그 두 건 가시면 돼요. 네.
아, 두 번, 아, 쉣. 아, 아, 쉣이 아니야.
역시 이게 천백 점인가?
음.
아, 씨에스 차이 너무 많이 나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형 제가 죽었어요.
어.
형님! 형님!
야, 이 홍쌍리는 뭐야? 뭔데 이렇게 잘해, 저 홍쌍리.
형님!
오! 오, 나이스!
어? 야, 재밌다!
아, 재밌으세요, 형님?
<laughs>
아, 그거면 됐습니다. 음.
아, 저도 이제 행복하신 걸 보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아이고, 열심히.
조금 그랬어.
음.
아, 천천히, 천천히. 아, 난 밀면 안 돼.
야, 야, 요즘 갑질, 갑질 논란 문제되고 있는데 나 논란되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아, 형님 그럴 일 없습니다.
<laughs>
만약 그러면 제가 그냥 죽겠습니다. 제 대신 제가 앞에 나서서. 음.
아, 예.
오.
야, 비행기가 너무 빨라서 골이 어지럽다, 야.
네.
<laughs>
응.
나 힐 있어서 더 싸워도 돼.
네 형님.
아이, 카이사 저 친구 너무 까부는데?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본대 한번 보여줘야겠어. 카이사 저거.
음. 이거 그냥 밀어넣고 다이브 합시다. 딱 깔끔하게.
아, 너무, 너무.
야, 조이, 야, 조이 뭐야? 야, 홍쌍리.
음.
꿀꿀, 꿀꿀꿀꿀.
저 친구 꽤 꽤 꽤 꽤 합니다.
미드 미드 친구가 자기가 주인공인 줄 알고 있네.
꽤 합니다 저 친구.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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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음.
음. 미드요?
어허.
와, 오공삼이네? 아, 그, 아, 그, 오, 오공삼이군요.
아, 아깝다.
나이스.
음,
자, 궁 날라가요! 빨!
와, 초강력 초토화 로켓!
와 뭐야?
와, 정확하십니다,
와!
아, 카이사 저 친구 너무 까불더라고.
형님. 카이사의 정수리 터뜨렸습니다. 형님, 이거
아,
오, 오!
가겠습니다.
카이사 저 친구 저거.
아무, 무, 아무 갑니다.
형님 그냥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자, 고정시켜놨습니다. 차렷 자세로.
와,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좋아, 좋아.
죄송합니다, 형님.
와, 어, 어,
형님 근데 또 이런 맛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그럼.
<laughs>
네, 서로 경쟁하는 맛도 있어야죠.
아니,
그게 또 더 재밌죠.
현우야,
키를,
네.
내가 씨에스 먹는 건 용납 못해도 킬 먹는 건 내가 용서한다.
그쵸. 아이, 제가 형 성향 예전부터 알고 있죠.
아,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그 그래요.
그럼, 그럼.
<laughs>
어이.
몰랐네.
야, 릴카.
네.
아까 너무 힘들었어. 그 젊은 친구가 신사답게 행동했어.
아니, 아, 근데 저도 타보니까 살 것 같아요. 아, 제가 씨에스만 좀 챙겼으면 됐을 텐데 못 챙겼네요.
음.
와, 야.
오 뭐야.
저 홍쌍리 저분은 뭐야?
잘하신. 음.
저 친구가 좀 좀 좀 튑니다 형님.
잘하신.
음, 음.
레벨이라도 올려야겠다.
좀 너무 나댄다, 그치, 만송아, 저 친구.
<laughs>
<laughs> 와우, 나이스.
<laughs> 저 친구 뭐 혼자 게임을 해.
어허. 으슬으슬.
저럴 거면 그냥 혼자 해 가서. 어, 어, 이거 너무 나대는데?
<laughs>
어.
맛있다.
어, 근데 너무 진짜 잘한다 조이.
음, 뭐야, 깜짝.
릴카님 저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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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오셨나요?
예.
어머, 얘가 저한테 궁 썼어요. 전 궁이 없는걸? 제, 안 됩니다, 이거.
아, 나 궁만 있었어도 제 원복 콤보인데.
아, 그 약, 어, 조이가 왔습니다. 조이가 왔어요. 끝났어. 저, 저 럼블, 저 기계쟁이 죽여버려요.
어 노플입니다 형님. 노플, 노플.
저 녀석 죽여버려.
형님. 어 형님. 어 뭐야?
아이고. 아!
아!
야, 잘못 잘못 갈겼어 이씨.
와우, 개쩐, 와우!
까비.
브라보. 와, 진짜 아트예요, 이건. 아, 살 것 같다. 아, 진짜 아까 너무 힘들었어. 어. 어,
어허.
아, 음.
진짜 잘하나 본데?
아, 저 친구 그냥
야, 저분은 누구야 근데?
그 아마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
랭커 랭커 그냥 어, 쉽게 설명해서.
네 랭커, 랭커.
와, 엄청 잘하신다.
만송아, 둘이 한번 콜라보 보여주자.
야, 낚여. 완성아 맞아라.
자, 형님 드십시오.
좋다.
형님 드십시오, 형님.
아, 좋아. 아, 좋아.
드십시오.
아, 이제 갖고 놀고 싶구만.
괜찮아요.
아, 웃어주자. 웃어줘.
아, 그렇게 먹는 겁니다, 형님. 형님, 뷰티풀한 그런 갱킹 호응이었습니다.
<laughs> 아주 좋았습니다, 형님.
현우야, 너가 또 그렇게 형 칭찬을 해주니까 형이 또 비대 받는 기분이다.
네. 예, 제가 또 그거
<laughs>
오, 나는, 나는 팀빨로 이긴다.
전문가죠, 형님.
탑은 탑은 더 행복해 보여. 게임을 하 누나 누나 뭔가 더 행복해 보여.
<laughs> 아, 너무 행복해. 오, 뭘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이 승자 같다.
야, 근데 이거 티어 너무 높아지면 이거 난리 나는 거 아니야? 너네랑 너네랑만 해.
형님.
뭐야 이거?
형님 랜턴, 랜턴.
그럴 일은 없어요, 형님.
잡을 거야 이 새끼.
형 랜턴. 형님.
아씨, 타워 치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만송아, 너 미쳤냐, 너?
아 아아.
정신 안 차려, 만송이?
죄 죄송 죄송
그거를
와.
죄송합니다.
옆에 있다가 그걸 못 지켜?
죄송합니다.
맘없이.
안 가줘도 되겠, 아, 당연하지. 안 가줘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안 가는 게 도움.
아,
아씨. 이거 가야 되나? 헤르메스 가야, 아, 내가 뭘 가,
아무거나 가셔도 돼요, 릴카님.
아, 아무거나 가요. 그냥 예쁜 거 갈게요. 헤르메스 예쁘다. 아우, 예뻐. <laughs> 좋네.
자, one, two, three, fire!
음.
어
가라!
초강력 초토화 로켓!
멋지죠 형님?
파이어! 어? 뭐야, 안 먹고 있었네?
어.
와, 근데 형 감 좋았어요, 방금.
나쁘지 않았어요.
네.
시 시도하는 거 자체가.
현우야, 방금 멈칫한 거 느껴졌는데.
어, 쟤 왜 이러지?
아니에요, 방금 감 좋았습니다, 형님.
방금 멈칫하고, 아.
아, 안 맞았다고?
근데 확실히 형이 중간중간 띄엄띄엄 하셔도 감각이 좀 남다르신 것 같아, 진짜.
안 돼. 아, 아, 씨. 아, 내가 너무 궁 빨리 썼다. 궁 천천히 썼으면 이겼을 텐데. 아, 아니야.
참 잘하셔, 게임.
그래도 이겨.
좋아, 좋아.
그래도 이겨. 뭘 해도 이겨. 난 바스충. 난 바스를 탈 거야. 아, 근데, 근데, 근데 일 킬 먹을 수 있는 상황이긴 했어요.
<laughs>
쟤 왜 이렇게 못하지, 럼블?
또 드래곤 또 먹어드리겠습니다. 따뜻하게 이번에 돼지 드래곤입니다.
점점점점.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덤비지?
음, 혼내줘.
네 데미지 좀 많이 세서. 오?
아, 이거, 이거 기다리다가.
주목할게.
괜찮습니다. 아, 아쉽다. 아까 솔킬 딸 수 있었는데.
잡으시죠 형님. 형님!
짭짭스럽다.
이거 뭐,
응.
야, 무슨 게임이 애니판 같냐?
물려. 알았어. 응.
다 터지냐?
응.
<laughs>
이 애송이들이 형님의 영합을 어?
상대방은 싫어요.
감당하지 못합니다 지금.
응.
아,
그러니까 형님 저도 이게 참 음? 외람된 말씀이지만 저도 힘의 한 십 퍼센트만 쓰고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너 너무 강력하게 쓰지 마라. 애들 운다.
그러니까
와,
아우.
근데 말이에요 형, 저 못 참겠어요.
나이스.
일단 여기까지.
<laughs>
와!
아, 참!
돌, 와우. 어? 오!
피바다로 만들 셈이야?
아!
와.
오, 오.
와. 오.
야, 미쳤다.
오, 안무, 아, 어, 형님, 형님, 형님,
야, 뭐야? 야, 이, 야, 이 뭐야?
야 만송아 뭐하냐?
형님, 형님.
그래 형
나이스.
야,
살려서 네가 앞에 가, 네가 뒤로 가.
야, 럼블이 온단 말은 없었잖아.
예.
잡아볼까?
형님 가시죠 형님 그냥.
좋아. 이제 쟤네가 저기 바쁘면
야, 형
제가
난 여기서
kiting 미쳤네요 형.
죽겠습니다 형님.
음료음료. 음료음료.
와 희철이 형 kiting 진짜 무슨 물, 물길 같네 물.
음.
와우.
야,
아 저 조이송이가 저거.
나이스. 어.
야, 우리 조이님 게임 즐길 줄 아네.
어.
음 맞습니다. 잘하네요 조이.
와, 조이 미쳤다. 십오. 심지어 안 죽어.
자, 들이대, 들이대.
쟤 왜 이렇게 나빴냐?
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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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잡아!
나이스.
이 간! 아, 여기 방송 중이지?
어 형 근데 아, 자체 묵음 지리십니다.
어, 아파. 응.
예. 어.
<laughs>
그래, 형이 오래 살아남는 이유다.
조이 골드 아니랜다, 카이사가. 그럼, 그럼.
평생 방송해야지.
릴카님 앞으로 가서 호응하십시오.
아, 네, 저.
잠깐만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궁극기, 궁극기.
예. 와 릴카님 이거 와 그 필살 갱킹 아시네?
아, 그럼, 아, 아니야, 따가!
예.
<laughs> 따가.
근데 좋아요. 이게 더 좋아요. 예.
아예 궁 있는 줄 아유, 탑 되면 이제.
아 좋아요. 아니 이거 좋아요. 좋아요.
필살갱기.
아, 나 마나 있었으면 있었을 텐데.
예.
아, 아쉬워라.
와 아시네요. 와 근데 그 Q 긁는 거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
네. 아.
야, 조이 뭐야 이거? 와, 조이 야 개세네.
야 근데 이거 조이송이가 이게 게임 즐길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형님.
어. 아, 뭐 안
야, 뭐, 야, 조이 뭐야 이거? 야, 야, 이분 너무 센 거 아니냐?
<laughs>
어.
형님 제가 좀 급했습니까 형님?
야,
아, 나도 근데 잠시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그래도 재밌어요. 음. 우!
오호!
아, 범절스.
와 스나이퍼 같다 스나이퍼.
와, 대박.
<laughs>
아 근데 진짜 희철이 형 장난 없다 진짜.
야, 근데
와
오!
오.
형은
오.
야, 이 조이,
글로벌 챔프 하면 안 돼요 희철이 형 벨붕이에요.
어, 아, 좋다.
야, 이 이게 게임이 이기는 건 둘째치고 게임이 너무 그냥 이기니까.
그러니까요. 이거는 밸런스 조절 실패입니다. 이거 만송이가 잘못 짰어요 지금 팀을.
아, 밸런스가.
그러니까.
아니면은
아, 제가 충분히 제가 서포트 가면 밸런스 맞아요.
아니 릴카님 잘하십니다. 지금 보면 철벽, 철벽의 릴카예요 지금.
아닌데. 아, 제가 그 서포트 가면 밸런스 맞춰지는데 그러면 희철님이 다른 라인 가시는 게 좋지
좋아요.
괜찮아.
않을까요?
릴카야, 우리 다시 한번 bottom 빛내보자.
네. 아니요, 형님 미드 가십시오.
<laughs> 바텀.
아, 저는 아닙니다.
야, 다음 판 릴카랑 bottom 간다. 우리 또 귀여운 꼬마 아가씨 또 챙겨줘야지.
꼬마 아가씨요? 꼬마 아가씨요?
그리고 내가 미드를 가야 돼. 보니까 내가 내가
아.
그래, 그래.
굿서클 크리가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
네.
자, 빨리 끝내줄게. 이런 거 너무 잔인하게 갖고 놀면 안 된다.
하, 살 것 같다. 어.
야, 이거.
좋아. 아, 멘탈이 막, 멘탈이 막 회복된다.
야, 너무 행복해서 잠이 안 온다.
저 그냥
아, 희철이 형님 내일 괜찮으십니까? 오늘 이렇게 달리셔도?
내일 몇 시 스케줄이세요?
어, 원래 잠이 덜 깬 상태로 아는형님 놓고 해야 정신 못 차리고 드립쳐서.
아, 이, 또 역시 희철이 형님이십니다. 희철이 형님의 그 마르지 않는 드립의 비결이 또 여기 있었네요. 아유, 대단하십니다.
아니, 잠시만.
가자.
와. 와, 실화냐?
야, 여기서 미니언을 맞히니?
와, 이렇게 된다고?
아, 잠깐만. 점화였어? 아.